여러분, 오늘은 자동차 관련 꿈 이야기 해드릴게요. 브레이크가 고장난 차를 타는 꿈, 자신의 의지로 멈출 수 없는 상황, 음주사고의 전형적인 예지몽입니다. 술잔 속 술이 검게 변하는 꿈, 지금 마시는 술이 인생을 망치는 독약이 될 것임을 암시하는 꿈입니다. 앞 유리가 깨져 앞이 안 보이는 꿈, 판단력을 잃고 비정상적인 자신감에 차 있음을 경고하는 꿈입니다. 자동차 바퀴가 빠지는 꿈, 가정이나 사업의 기반이 한순간에 무너질 위기를 암시하는 꿈입니다. 신호등이 모두 빨간불인 꿈, 무의식이 보내는 마지막 중단 신호, 오늘 이동을 멈추라는 뜻을 알려주는 꿈입니다. 핸들이 제멋대로 돌아가는 꿈, 내 인생의 주도권을 술이나 타인에게 넘겼음을 의미하는 꿈입니다. 짙은 안개 속에서 고속도로를 달리는 꿈, 위험한 낙관주의, 괜찮겠지라는 생각이 비극을 부르게 될 꿈입니다. 모르는 사람과 술잔을 나누는 꿈, 주변의 부추김에 휩쓸려 큰 잘못을 저지를 징조입니다. 차가 낭떠러지로 추락하는 꿈, 명예와 재산을 한꺼번에 잃게 될 대형 사고의 전조를 암시합니다. 음주운전은 범죄입니다. 연말연시 여러분의 인생을 술잔에 담지 마세요. 오늘 밤 좋은 꿈 꾸시고 좋은 일 많이 많이 생기길 기원합니다. 안전하고 행복한 연말 되시길 바랍니다.